울지 마요. 저도 보고 싶으니까.
귀여워. 야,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지, 너? 아, 귀여워. 귀여워. 귀여워, 우리 유채.
감기 걸리면 안 돼요. 여러분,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<laughs> 유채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아. 유채 얼굴이 플레이리스트래. 그럼. 보기만 해도 아주 그냥
표정 플레이리스트 맞습니다.
귀여워!
표정이 좀 다양하죠, 제가.
귀여워. 유채 이제 낯 많이 안 가리는 것 같아서 보기 좋아. 너 낯 가렸었니?
아니에요. 저 나 가린 적 없습니다.
네, 친해지면 친해질수록 더 귀여운 성격을 가지고 있고 아주 그냥 아, 귀여워.
제가 처음에는 조금 낯을 가렸지만 지금은 미프한테 더 많이 다가가고 있죠, 제가. 미프와 더 친해지기 위해서.
이거 사과 먹는 것도 귀엽냐?
그럼 전 뭘 해야 안 귀엽나요?
아, 귀여워.
그럼 사과를 먹지 말까요?
아, 귀여워. <laughs>
이상해, 뭐가 귀여워!
귀엽죠? 아, 귀여워. 진짜. 깨물어버리고 싶어.
혜준아.
누구야?
민정이.
채빈 언니예요?
아니, 뭐래.
팬이잖아!
아, 목소리가 비슷했죠?
야, 야, 오혜준.
응?
야, 너 뭐냐. 야, 솔직히 내가 너한테 결혼하자 한 게 아니라 너가 먼저 하자고 했잖아, 너한테.
너가 먼저 해서 내가 받아준 거지.
빨리, 야, 빨리 시청자분들이 오해하시기 전에 얼른 정정해서 다시 말해. 사실 이 샤이니가 너무 잘생겨서 제가 먼저 샤이니한테 시집 간다고 했어요. 이렇게 말해, 다시.
아니야, 너랑 루 언니랑 결혼하면 돼, 이제.
아, 그래?
루.
민정아.